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PS PLUS 3월 무료 게임이 밤늦게 공개돼서 급하게 영상 만들어 소식 전해드립니다. 3월에는 PS4 전용 게임 3종, PS5 전용 게임 1종이 무료로 공개되었는데요. 어떤 게임들인지 한번 보러 갑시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가봅시다. Let's get it!
Involved in things.
첫 번째 무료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입니다. 이 게임 며칠 전부터 무료로 풀린다는 루머가 찐하게 있었는데 정말로 터져버렸네요. 사실 오늘 아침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진행한 State of Play에서 파판 7 리메이크 플스5 버전 및 UP 에피소드 신규 추가에 관한 소식을 발표했었는데요. 이와 맞물려 플스4 버전으로 출시됐던 파판 7 리메이크를 이번 3월 무료 게임으로 풀어버렸습니다. 이 게임 하나만으로도 3월 무료 게임은 초대박 터진 것 같네요. 파판 7 리메이크 파트 1은 파판 7 원작의 미드가르 파트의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드래곤 퀘스트 11처럼 엄청 긴 플레이 타임을 보유하고 있진 않지만 서브 퀘스트까지 전부 다 한다고 가정했을 때 한 30에서 40시간 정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워낙 파판 시리즈 찐팬이라 이 게임 출시되자마자 바로 구매해서 플레이했었는데 이 게임이 벌써 무료로 풀린다니 조금 얼떨떨하네요. 그래픽과 BGM, 전투, 스토리 어느 것 하나 모자란 것 없이 대박인 게임이니까요. 아직 플레이해보시지 않았다면 이번 기회에 바로 다운받아서 플레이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만 PS PLUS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파판 7 리메이크의 경우 아쉽게도 플스5용 다운로드 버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무료 게임은 낵2입니다. 낵2는 소니에서 출시된 게임인데요. relic이라는 돌로 이루어진 넥이 세상을 구하고 난 후 고블린, 오크들과 로봇들이 부활한다는 내용입니다. 점점 성장하며 고대 병기들과 고블린들을 물리쳐 나가야 하고 중간중간 머리를 써야 하는 퍼즐맵들이 즐비해서 꽤나 골머리를 앓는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재미있는 게임이라고 하니까요. 돌멩이 한번 키워보러 가봅시다. Let's get it get it!
2 has arrived, only on PlayStation 4.
다음 무료 게임은 파포인트입니다. 파포인트는 PSVR을 이용해 시점 전환을 전환하고 슈팅 컨트롤러로 총구 방향을 맞춰 전투가 진행되는 PSVR 전용 FPS 게임입니다. 목성 주변에서 이상현상을 조사하던 탐사선이 어느 외계 행성에 불시착하게 되는데 조난당한 동료 과학자들을 구조하고 행성의 비밀을 파헤쳐가는데 목적을 두는 게임입니다. 파포인트는 게임과 함께 출시된 슈팅 컨트롤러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말 그대로 슈터 게임을 하기 위한 최적의 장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슈팅 컨트롤러를 어깨에 견착시켜 직접 외계 행성으로 들어가 게임을 플레이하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렇지만 VR 게임의 특성상 꽤나 멀미가 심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VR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플레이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듀얼쇼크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Exactly.
3월의 마지막 무료 게임은 플스5 전용 게임인 마켓입니다. 마켓은 작은 세계의 건물, 식물 및 물체가 시점을 바꾸면 또 놀랍도록 거대한 세계로 인도하는 1인칭 트리가 퍼즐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은 한 커플의 내레이션으로 진행되고 불가사의한 세계에서 수수께끼 풀이를 거치면서 그 둘의 사랑의 이야기가 전개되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설명만 들어서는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감이 있는데요. 트레일러 영상으로 보면 약간 방탈출 게임 같은 느낌도 듭니다. 퍼즐 게임을 좋아하신다면요, 뭐 공짜니까요. 마땅히 할 게임이 없어 심심하실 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난 2월에 플스5 전용 무료 게임으로 소개됐던 디스트럭션 올스타즈의 경우 약 2달 동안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3월에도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니에서 코로나19 시국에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위해 무료 게임을 지원하는 Play at Home 캠페인이 다시 돌아오면서 3월부터 6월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캠페인의 일환으로 플스4용 라쳇 앤 클랭크의 무료 다운로드를 3월 1일부터 31일까지 한 달간 제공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이번 PS PLUS 3월 무료 게임은 플스4와 플스5 간 온도차가 적지 않게 느껴지는데요. 사실 플스판 파판 7 리메이크 같은 경우에는 초대박이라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에게는 무조건 추천드리지만 플스5 마켓 같은 경우에는 선뜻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혹시 플스5 있으신 분들 이번 무료 게임 해보시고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올게요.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뿅!